일단은 정수깡? 정수깡 해볼까? 탐사원 스킨? 근데 너무 안 이뻐 그거. 나 방금 보고 왔거든요 살짝.
왜, 뭔데 보자.
너무 안 이쁘던데? 별로 안 이뻐.
저 차도 주냐? 그럼 무조건 산다.
아니, 아드 터질 때 이 차 타고 쌩 가는 거면 인정.
이 뭔 개소리야!
롤은 그 이동속도 빨라질 때 좀 달라지는 캐릭터들이 있거든요? 행동, 그 달려가는 모션이?
에이, 이거는 그냥 기본 스킨이랑 비슷하네.
그러니까 너무 구져.
음.
너무 안 예뻐.
그냥 탐사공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어. 진짜 너무 탐사원에 딱 치중이 됐다.
웬만해야 되는데. 근데 이거 누구 스킨이래? <gasps> 와, 간지 찢었다.
오.
근데 이거는 고스트라이더 느낌으로 만들어 놓나 보네.
어.
와우! 노루가 아니라 멧돼지 느낌인 건가 이거는? 이가 아주 그냥
아니요, 황소. 어. 얘 정수가 좀 이쁘네 저거.
음.
야, 랭정수도 안 깠냐? 어?
뭐 그냥 so so네요. So so. 예.
저거 팔아서 다시 교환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. 그죠? 안 쓰는 것들.
흑화 아이콘. 흑화 맞아? 너무 할아버지 너무 천진난만하게 웃으시는데?
예, 그냥 흑설탕 먹고 기분 좋은 표정인 것 같은데요?
아, 바텐더였구나 이거는. 근데 스킨이 뭐 개공인가 이거는?
저, 저 쓰지도 않는 거 저거.
샤먼이었어?
어, 개공인 줄 알았어.
나도 개공인 줄 알았는데.
근데 이건 나름 괜찮다. 샤먼이 이렇게 나오니까 그것도 음.
어, 근데 뿔이 있으니까 이제 뿔이 보이니까 이제 좀 알만하다.
그러니까 저 컨셉이 너무 탐사원이랑 어 약간 비슷해서 그런 것 같아.
어, 그런 것 같아. 다른 캐릭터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? 뽑아볼까?
야, 이만 개 있는데 자식아. 휠체어 드라이버 두 개 나왔네.
이거 좀 괜찮은데? 이거 좀, 이거 좀 예쁘게 귀엽게 생겼는데 뭔가?
음. 파란 스킨은 그냥 색깔놀이만 하지 왜 저런 걸 또 좋은 걸 해줘가지고.
드아!
어?
가자!
오, 쉐이먼.
아, 이건 좀 간지났어. 합격. 근데 내 옛날에 샤먼 스킨을 산 것 같은데? 살짝, 어, 살짝 어지럽네요. 아, 한 번 더.
나머지는 필요 없어. 가자! 잠깐만, 근데 이것도 이백오십 연차하면 다 주는 거야? 아니구나. 교환할 수 있는 양이 오백까지 됐나 보네. 이거 두 배였네. 두 배 이벤트였네. 두 배로 돈 벌 생각했네, 얘네들. 아, 좋아요!
짜자잔.
맞네, 이게. 아, 나 이거 별로 안 예쁜데? 아, 좀 요, 요거, 이거 화염 사냥개 좀 탐나는데, 뭔가?
저거 있으면 감시자도 할 거예요?
아니요? 탐난다고요, 그냥. <laughs> 탐날 뿐. 탐내면 안 돼요? 아. 오십, 오십 개만 더 해볼까?
가서!
헛! 어, 예!
오!
가즈!
오!
에이, 가만, 가만!
야, 나.
사냥개, 가만! 아...
와, 또 제 고개서로 난리치겠네?
어... 해!
아, 아직 오십 개 남았어요.
뭔 개소리세요?
야, 솔직히 많은, 메아리 만까지 이천이백사십사 개는 써야죠. 이이사사 저 너무 찝찝하잖아. 저주의 숫자, 숫자 갖고.
아니, 탐선 스킨 나왔으니까 아, 안 나오겠지?
한국에서 저주의 숫자는 사사인데 사탄의 숫자는 육육이에요. 이 더하기 사는 육이야. 이이사사면 진짜 끔찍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, 워터님.
네, 그래서 일이 있습니다, 다행히.
그러니까 만으로 남깁시다.
자, 그럼 딱 오십 개만 돌려봅시다.
아니야, 아, 오십 개 전에 그게 나와, 나오면 좋을 텐데. 해! 헷! 보자 보자 들어가자! <laughs> 좋아요!
자, 다시 한번 들어가자!
오케이. 제발 중복. 아, 중복 안 나오는구나.
아!
맞다. 족진죄.
그러니까 오십 개만 더 까면 나온다는 거 아닐까? 근데 이거
그렇지. 야, 이제 노루 곧이야. 이제 노루밖에 안 남았어.
이제 확충 가챠 가자. 오케이. 싸가지 개없네 저거. 와, 이게 싸가지가 개없게 나오네 진짜로.
오케이. 오케이. 으.
아니, 중복 없다면서 이러면 사냥 사냥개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제 진짜 나와요.
가지싸 개없다 진짜. 와. 아.
파란 스킨이.
한 번만 더. 아.
이제 진짜 나와요.
아니, 쿠키런 킹덤에서 운이 없으면 여기서라도 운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?
해! 이제 진짜 라스트, 진짜 마지막. 이번에 안 나오잖아?
그럼 뭐 뺨이라도 맞겠어요?
일단 눌러봐요. 무조건 나와.
아, 뺨이라도 맞을 거냐고요? 그거 빨리 얘기하세요.
예?
그럼 제가 마음 편히 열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니, 이번 안 나오면 다음에 나온다고요, 그냥. 다음에 나와. 이러고 안 나오면.
니 똥이다 자식아. 응, 니 똥이야.
아, 내 말 믿어. 다음에 나와. 이제, 이제 진짜 나와.
이천육백 개면 아직 뭐 한 두 번 할 수 있네. 세 번까지 뭐하고.
아니, 내 메아리들이 다 어디 갔지?
그게 이제 그 아까 황금 촉진제인가? 그 노루한테 나올 거예요. 화염사냥꾼인가. 예. 화, 화염사냥꾼 뽑으면 다시 메아리 돌려받는 거예요. 페이백입니다 이거.
그쵸?
예.
그런 게임이잖아. 그치?
당연하지. 어 뭐야.
갓게임이잖아.
하나에 사십만 원씩 하는 게 어딨어.
가자! 아, 아니, 왜 안 나오는 건데? 진짜 이번에 마지막 기회란 말이에요.
확정 아니? 와, 와. 야, 이만 메아리면 진짜 돈이 얼마야?
건강문제 전화상담 서비스 국번 없이 천삼백삼십육.
이만 메아리면 십, 야, 만 메아리 얼마예요, 여러분들?
가지싸 귀엽다.
칠백이십사 개 남았네? 야, 근데 단타로 나올 수도 있어.
헤야,
야, 근데 이십팔 개만 더 까면 확정이라. 이십육 개만.
헤야. 어, 더, 더 열받네 저게. 지금 메아리도 없는데 나.
어, 마지막인데요?
개 같네 진짜.
와.
안 해 이제 더 이상 이게.
제오인격을요?
아, 안 해. 음, 내일부터 쿠키런 킹덤으로 <laughs> 찾아뵙겠습니다.
서원 울지마.
에헤이. 아, 이거 야무지게 이거 유튜브가 싹 뽑나 싶었는데 아쉽네요. 예.
오케이, 큰 공 돌려야지.
제가 중앙 돌려서 감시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그러세요?
아, 미츠코 너무 싫은데?
누구라고요?
미츠코요. 잠깐만.
큰 공 오실 거예요?
예, 그러지 않을까요, 당연히? 거기 계세요, 혹시?
에. 예, 큰 공 돌려야지 해가지고 돌핑구 저예요.
이 누구예요? 재수야?
아, 저리 가라고.
<laughs> 야, 내가 넘어야 돼! 야!
음? 내가 오로 끌릴 거 아니야 어차피.
맞아.
에, 아, 연결도 못했는데 이것 때문에. 아, 지가 쳐 가져간댔으면서. 에이, 미친놈 저거. 에이, 뒤져라 그냥. 길 가다가 길 가다가 뒤져라 그냥.